Fuck you.
안녕하세요.
컴퓨터 누가 해킹했어?
티비
누구냐?
입니다. 오늘은 전어씨의 컴퓨터를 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
누가 해킹 텐데.
첫 번째 용의자는 저스틴 입니다. 이미 한번 천역군을 상대로 거래소 해킹을 해본 경험이 있는 경험자인 만큼 이번 사건의 강력한 용의자입니다. 두 번째 용의자는 입니다. 이미 한탕을 시도를 해봤기에 장어군의 컴퓨터를 해킹해서 회수나 주식으로 한탕 땡겨보려는 속셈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 또 한 명의 강력한 용의자입니다.
이게 어디 감히!
세 번째 용의자는 입니다. 님께서는 잠만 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통들이
자케이는 무슨
뭘 해도 웃기고
다고 할 만큼 그런 모순적인 모습이 오히려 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한탕을 할지도 모르고 어찌 보면 가장 종잡을 수 없는
너의 지갑 시작! 그런 사람
이기 때문에 사실상 최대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용의자입니다.
염병 떨고
도움이 되셨다면 해킹 당하신 짱구님께 위로의 편지 올리겠습니다.
아쉬우시다 그림
지금 머리 아프다고 지금 아직 정리도 안 돼. 그냥.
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이라면.